체인소맨?
그것도 그렇죠.
아, 받침 너무 어렵다.
느맵 노이에츠.
세윤
이거 아니었어.
네모스니에츠.
스네인소맨
얼추 맞는데? 어.
내가 생각한 건 다른데 왜 그렇게 나왔지? 나무소니에티.
스네이노소만
<laughs> 일본 버전이네.
오, 약간 아, 일본 버전 다를 수밖에 없네.
아, 아 일본어로 하고 있어.
뭐 있을까요?
짱구는 어때?
그냥 짱구?
어.
어, 발음 진짜 어렵겠다.
짱구.
왓츠.
스나우
어, 뭐 아, 아예 안 되네?
욱낙.
한구
<laughs> 한국. 됐다 됐다. 욱앙스.
나
쌍지옷 발음이 어렵나 보다 애초에.
오. 우리 짱만 한번 해보자.
짱.
앙으쯔.
능아
찡아.
아,
상
그럼 짱구는?
응. 앙.
욱. 앙.
낭 구.
아, 너무 어렵다.
어.
앙.